잠깐만. <laughs> 와, 이것도 진짜 이거 미쳤다 이거 지금. 와, 용 알아? 용? 용? 반갑습니다. 저기 달려오시네. 오케이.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틱토커 해골님이시고요. 이분이 지금 랭커시고요. 31등. 지금 현재 녹화 기준 31등인 본인 맞나요? 이거 실물이 더 잘생겼네. 실물이 좀 더 잘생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사진을 못 담네. 사진을 못 담아. 지금 잘생겼네. 1초에 지금 기지 내에서 90B를 번다는 거죠? 자, 이끼의 기지. 이끼의 기지. 포겟. 자, 봅시다. 야, 가라만둔, 가라만둔, 가라만둔. 레인보우 가라만둔 이거 도대체 저번에 봤을 때는 6.5 가라만둔 이거 두 개였는데 이제 가라만둔으로 여기 라그란데가 그냥 꽉 채워져 버렸네. 그냥 아주 그냥 가라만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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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 레인보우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그 다음에 가라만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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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만둔. 그죠? 아우, 야, 이 정도는 돼야지 랭커 한다. 아, 좀 더 화려해졌어, 1층이. 자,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2층. 2층에는 저번에 봤던 캔디 콤비네이션, 그리고 우리 블러드문 콤비네이션, 그 다음에 여기 로스 콤비네이션, 라그란데 콤비네이션이고요. 그리고 캔디 라그란데. 아, 근데 램보가 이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역시 해골님이 램보가 진짜 많으셔. 여기 다이노소어, 저번에 제가 도감정했던 다이노소어, 그 다음에 로스가 추가됐고, 네. 3층에 긴장되는데? 3층 드디어 그 상상 속의 동물 그 볼 수 있는 거 맞아요? 해골님 그 상상 속의 동물 볼 수 있는 거 맞냐고? <laughs> 맞냐고? 멱살 잡은 거예요. 제가 멱살 잡은 거예요. 그 맞냐고? 맞아요. <laughs> 맞아요. 바로 보러 가시죠. 가보죠. 상상 속의 동물. 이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실물 진짜 처음 본다. 야, 야, 운석 맞았어. 운석 맞고. 뭐야 이거? 야, 양캐에다가, 이야, 씨. 야, 이거 뭐야 이거? 얘들아 보여? 와. 아, 골드 드래곤, 골드랍니다. 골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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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야, 위풍당당. 폼 미쳤다 얘들아. 야, 이게 드래곤이지. 넘사다 넘사. 이거 미쳤다 이건. 와, 이건 진짜 미쳤다.
와, 와, 드래곤 진짜 미쳤다. 와, 개멋있다 그냥. 얘들아, 아까 봤지? 931M인가? 931M 실화야? 와, 위풍당당하다 그냥. 와, 위풍당당하다 그냥. 야, 925M. 925M. 야, 이건 진짜. 와, 입이 딱 벌어지네 그냥. 한번 저도 <laughs> 이거 한번 들어봐도 돼요? 아, 이거 들어봐도 되겠습니까 이거? 한번 들었다가 이제 딱 잠깐 기지에 싹, 싹 넣었다가 이제 한번 싹 한번 체험해봐도 되겠습니까? 이 돈에 얼마나 벌리는지.
Go go!
Dragon Cannelloni.
아, 드래곤 카날론. 야, 이거는 진짜 미쳤다. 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드래곤이라 날아 그냥. 야, 이거 보여 얘들아? 이거 보면은 이 날개짓 때문에 이게 돌아가는 게 있잖아 이거. 보이지? 이 돌아가는 거 봐봐. 이거 미쳤어 그냥. 와. 자, 한번 다 넣어봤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돈이 얼마나 벌리는지 한번 봅시다. 자, 돈 올라가는 속도 보여? 와, 야, 이거 잠깐만, 이거 10분에 그럼 1T 정도는 얻는 거라는 건데? 그러면은 환생이 딴 딴 딴 딴 되는 거 아니야? 와, 이거 잠깐만. 와, 다시 가져가 주세요. 해골님 다시 가져가 주세요. 이거 무섭다 이거. 다시 가져가 주세요. 당장 들어. 지금 묻고 따지지 말고 당장 들어. 당장 들어. 당장 들어. 해골님 딱 여기 앞에, 딱 여기. 여기 앞에, 여기 자연 스폰된 것 마냥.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잠깐만. <laughs> 와, 이것도 진짜 이거 미쳤다 이거 지금. 와, 용 알아? 용? 용? 용 떴어, 용 떴어. 와, 이거. 이야, 씨. 곧 다 왔어, 곧 다 왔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바로 구매에 눌렀습니다. 구매에 눌렀어. 오케이, 오케이, 구매에 눌렀어. <laughs> 오, 그치, 그치. 자연 스폰된 것 마냥. 옆에 있는 이 콤비네이션도 엄청난 거거든요, 여러분. 아, 이거는 진짜 말 안 된다. 이거는 진짜 이거 말 안 된다 이거. 아, 이거 저번에 용 보여주신다 했는데 진짜 보여주셨네요. 아, 약속 지켰죠? 자, 이제 저와의 약속 한번 하시죠. 저와의 약속. 탑 10 안에 들기. 가보자. 가보자. 예, 가능해. 가보자잉. 차이가 얼마나 나지? 포겐님이랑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지?
많이 나나? 많이 안 날 것 같은데. 많이 안 나네. 잠깐만. top 10 아니구나 이거는. 갈 길이 멀구나. <laughs> Top 10. 야, 세계 벽 왜 이렇게 높냐? 이거 월클 벽 왜 이렇게 높냐 이거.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절대 world class 아닙니다.
절대 world class 아닙니다. 세 번째 팁 드려야죠 이제. 세 번째 팁. 부흠의 세 번째 팁. 간절해라. 간절해라. 맞짱 뜨실래요? 간절하랍니다. 간절하기. 간절하기. 2일 동안 밤새니까 복이 오네요. 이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야, 이거는 쉽지 않다. 지금 그러면 잠깐만, 지금 해골님이 지금 1등인가요? 한국 1등? 1등인가?
맞습니다.
새로운 랭커십니다. 우리 대한민국 1등이에요. 이게 이분이. 이게 지금 대한민국 1등. 대한민국 1등입니다. 1등. 잠깐만, 도감이 좀 안 돼 있는데, 잠깐만, 금, 다이아. 아, 무지개가 안 돼 있는데 이거.
La grande combinazione.
아, 사용자, 아, 요거, 아, 확인. 해골 치면은, 아, 여기 보이죠? 바로 있네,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보이지, 얘들아? 이분이야. 이분이다. 이분이야, 얘들아. 이분이야, 이분. 해골.